자, 뉴욕 스타일에요. 상식과 영어를 충전하는 시간입니다. The Empire State Style 이죠. 이 시간에는요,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영어 실수담과 질문을 통해서 뉴욕의 이모저모와 이 practical한 표현들을 같이 익혀볼 건데요. 자, 오늘은요, 닉네임 블루베리 22님께서 이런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아메리칸 아이돌을 즐겨보는데요. 오, 참 세상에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저도 가끔 감동해서 울곤 합니다. 근데 심사위원들이 하는 말 중에 She blew me away 라는 표현이 자주 들리더라고요. 흐름상으로는 감동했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제가 처음 들어본 뜻인 것 같아서요. 자, 감동이다라고 할 때 blow away를 많이 씁니까? 아하, 우리 블루베리님 아메리칸 아이돌을 즐겨보시는군요. 저는 슈스케가 최고던데. 오, 수준 되게 있으시다. 아무튼요. 자, 이 원어 프로그램 보면서 이 문장을 다 캐치하시다니까 good job! 그런 자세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뉴욕 스타일로요, blow away 팍팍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요, 이 blow away 표현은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Blow somebody away 하면은요, 뭐 to impress somebody a lot, or to surprise or please somebody, 뭐 이렇게 누군가한테 뭐 감동을 주다, 많이 a lot, 혹은 뭐 놀라움이라든지 기쁨을 주다라는 그런 뜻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블루베리 들으신 그 문장은 아마 이런 뜻을 쓰인 듯합니다. 아마도 뭐 이렇게 오디션 지원자가 엄청난 감동을 선사했나 봐요. 그죠? 그래서 She blew me away. 그녀가 나를 감동시켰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이 감동하다라는 표현이 나온 김에 알고 있던 표현들 한번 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흔히 뭐 감동받았다라고 할 때요. 그죠? 뭐 touch라든지 move라는 그런 단어를 써갖고요. 그죠? I was touched 라고요. 그죠? 혹은 뭐 I was moved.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. 마음을 만지다, 움직이다라는 걸 당했다는 그런 수동의 느낌으로 해요. 그죠? 누군가 내 마음속에 손을 집어넣어서 울컥하게 만든 거죠. 근데 이 표현들은 주로 어떤 이 자극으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렸을 때 그렇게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마음을 흔든 것뿐만 아니라 뭐 내가 뭔가 영향을 받았다라고 표현하면요. impress라는 그 동사를 쓰기도 하는데요. 그 영화로 내가 영향을 받았다라고 해봅시다. 뭐 감동을 받는 거니까. I'm impressed by the film 이라고요. 그죠? 같은 뜻이지만 좀 약간 고급스러운 세련된 formal한 어떤 그런 미세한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어쨌든 다 감동받다라는 그런 뜻이에요. 자, 입으로 따라하면서 이 감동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와, 그녀는 내게 감동을 줬어. 나를 확 날려버린 거야. She blew me away. Your turn.
오케이. 뭔가를 보고요. 나는 터치함을 받은 겁니다. 감동한 거야. I was touched. You go. Or simply means the same. I was moved. You go. 오케이. 혹은 또 그 영화는 내게 뭐 감동을 줬어. 영향을 줬어. I'm impressed by the film. Your turn. 자, 오늘 요 마지막 패턴이었었는데요. I've been always touched by your support and love for this program. Thank you very much.